요한계시록 6장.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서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아 나와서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그 붉은 말이 나오더라. 이에 거기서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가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 있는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셋째 인을 떼실 때에 셋째 생물이 오라 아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clears throat> 내가 보니 검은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어, 내가 네 생물 <clears throat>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들리는 음성을 들으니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라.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이 의 음성을 들으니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황청색 말이 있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라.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clears throat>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clears throat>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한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잠시 동안 쉬되 내 그 동무종 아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과 같이 검어지며 달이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섬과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clears throat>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의 바위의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우리 보좌 위에 앉으신 이에 우리에게 떨어져 보좌 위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어린 양의 우리를 숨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능히 누가 서리요 하더라. 아멘.